안녕하세요. 청야입니다. 2025년 을사년에 푸른 뱀이 지나가고 이제 2026년 병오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6년 보통 해가 아닙니다. 천간에는 큰 태양이 병화가 떴고 지지에는 뜨거운 불덩어리인 오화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위아래가 온통 불바다인 붉은 말의 해입니다. 이 뜨거운 기운이 우리 대한민국 국운에 어떤 불꽃을 튀길지 오늘 신령님이 주시는 공수를 바탕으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올해는 정신 바짝 차려야 살아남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 안의 소란입니다. 병오년의 불길은 빛입니다. 어둠 속에 숨겨졌던 것들이 이 강렬한 태양 아래 낱낱이 드러나는 해입니다. 정치권, 그야말로 난리도 아닙니다. 6월 지방선거 있죠? 마치 용광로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될 것입니다. 가짜와 진짜가 확연히 갈릴 겁니다. 설마 저 사람이 했던 인물들이 추락하고 전혀 예상치 못한 젊은 뜨거운 인물이 혜성처럼 등장할 운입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말이 너무 빨리 달리면 기수가 떨어지는 법입니다. 사회적 갈등이 폭발해서 여기저기 목소리가 커질 텐데 이때 지도자들이 이 불길을 다스리지 못하면 나라 전체가 몸살을 크게 앓을 겁니다. 그럼 경제는 어떠냐고요? 우리나라 국호는 대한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본래 불의 기운을 가진 나라예요. 그래서 병오년은 우리 기술이 세계를 호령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반도체, AI, 우주산업 이런 빛과 관련된 분야는 전 세계가 놀랄 성과를 낼 겁니다. K-콘텐츠도 다시 한번 전 세계인의 가슴에 불을 지피게 되겠죠. 그만큼 국격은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불은 마른 땅을 바짝 말립니다. 나라 지표는 좋아 보이는데 정작 우리 서민들의 주머니는 타들어갈 수가 있어요. 부동산이나 주식, 아마도 미친 말처럼 너를 뛸 겁니다. 누가 얼마 벌었다더라 하는 소리에 무지성으로 올라탔다가는 발등을 다 다칠 겁니다. 올해는 투자보다 소송입니다. 욕심부리면 절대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과 안전 꼭 챙기셔야 합니다. 병오년에는 대형 화재나 가뭄 같은 천재지변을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심장과 혈관 질환을 주의하시고요. 무엇보다 화병에 조심하세요. 다들 기운이 예민해져서 길을 가다가 눈만 마주쳐도 싸움이 나기 쉬운 해입니다. 뜨거울수록 내 마음속에 차가운 정화수 한 그릇을 떠놓는 여유가 필요한 때입니다.
병오년은 분명 거친 해이지만 이 불길을 잘 이용하면 나를 다시 태워 새 사람이 되는 재탄생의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 뜨거운 기운이 재앙이 아닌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2026년엔 어떤 소망을 이루고 싶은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이나 소망을 남겨주신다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